태풍이 한반도 영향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미시 태풍이 왜 이리 많이 발생하는 거죠?
그게 다 니네 나범 때문에 생기는 거란다.
특별한 거 없는 병신 같은 아빠 때문에 그런 게 말이 되나요?
오냐. 그때 아마 나범이 행동이 너만 할 때였지.
꿀이네 꿀. 뭐?
태풍이 그때부터 나범은 따라다니기 시작했단다.
살려보세요.
건물도 많이 파괴되었고 아주 족 같은 벌레 새끼야.
왜? 그럼 빨리 아빠를 우리 동네에서 치워야 되는 거잖아요.
그래. 미리미리 대비해 놓았단다. 지금 아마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 해안에서 흔들고 있을 거야.
우와, 여기 시장 다시.
태풍이 우리 집 쪽으로 오고 있어요. 아니,
행동이가 아빠 걱정을 다 해주고
우리 아들 공부 1등보다 안전지킴이 1등인 게 나는 더 기쁜걸. 파이팅이다 아들.
우리 아들이 제법인걸. 아유, 우리 아들이 그런 생각을 하다니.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이
나 아들. 우리 아들. 구독, 좋아요
가 최고다.